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5분 만에 주식으로 돈 벌기, 오늘은 144번째 시간입니다. 오늘 공부할 종목은요, 테스를 한번 공부해 보겠습니다. 사실 반도체 장비는 개인 투자자들한테 바이오만큼이나 어려운 영역입니다. 그러니까 한번 같이 공부를 해 보겠습니다. 자, 여러분 다들 아시겠지만 네이버에서 하태민 검색하시면요, 제 카페가 나옵니다. 제 카페가 나오니까요, 카페 유튜브 다 나오니까 이쪽 들어오시면요, 데일리도 있고 장중 속보도 있고요. 특히 기업에 대한 분석 리포트들, 그래서 여러분들 5분만 시간 내시라고. 저는 이 리포트들의 시간이 당연히 많이 몇 시간 걸리겠죠. 그렇지만 여러분 5분만 시간 내셔서 꼭 기업 내용을 알고 주식 투자하십시오. 자, 이렇게 말씀을 드릴게요. 그러시면 되는데요. 자, 종목 리포트에서 테스를 오늘 공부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테스는요. 작년 하반기가 상당히 좋았군요. 뭔가 좀 코로나 사태에도 불구하고 오히려 2019년, 2018년, 19년은요, 삼성전자 거의 투자를 최소화할 때입니다. 그래서 이제 본격화하고 있다 하는 거고요. 자, 그럼 테스는 뭐, 근데 왜 반도체가 어렵냐 제가 말씀드리면요, 반도체 공정이 한 700에서 800 공정 됩니다. 그래서 웨이퍼를 투입을 해가지고 한 두세 달 쌓고 깎고 쌓고 깎고 해서 한 2, 3개월 후에 나오는 거죠. 그런 겁니다. 쌓고 깎고를 계속하는, 그리고 기술 개발 발전이 워낙 빨라서요. 사실 같은 업계에 있는 사람도 잘 모를 지경입니다. 그러니까 당연히 어렵죠. 이 회사는 CVD, Chemical Vapor Deposition, 요거는 증착 장비다 보시면 되겠었죠. 그래서 증착 장비 하는 곳이요, 상장사로 치면 원익 IPS, 그 다음에 유진테크, 그 다음에 테스, 이 정도 3개 정도 있다 정도 보시면 됩니다. 그 외에 물론 뭐 어플라이드 머티리얼즈라든지 램 리서치라든지 미국, 일본 회사들이 다, 도쿄 일렉트론이라든지 세계적 회사가 기본적으로 있고요. 국내에는 이 3개 정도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면요, 지금 작년에 매력적 성장을 하고 있다 하는 건데요. 자, 증착 장비는 주로 어떤 겁니까 한다면요. 증착 장비가 반도체는요, 식각이랑 증착 쌓고 깎는 거니까요. 식각이랑 증착 장비가요, 각각 한 30%씩 됩니다. 그래서 꼭 이게 어디 쓰입니다 이렇게 말하기도 좀 힘들어요. 워낙 공정이 많기 때문에. 그래서 이거를 우리가 반도체를 공부하시려고요, 뭐 전체적으로 그림을 내놓고 처음부터 공부하겠다 이러면 시간 낭비입니다. 효율이 굉장히 떨어집니다. Case by case로 하는데요. 그래서 ACL 장비, 이거는 hard mask 증착 장비다. Amorphous carbon layer라 그래가지고요. 뭐냐면요, 웨이퍼가 있으면요, 그 위에 이제 oxide 막이 올라가죠. 그 다음에 여기 hard mask가 올라갑니다. 그 hard mask가 요거죠. Amorphous carbon layer, 탄소막입니다. 그 다음에 photoresist가 올라가죠. 그래서 위에서 hard, 여기가 photoresist가 있고요. 그 다음에 photomask를 여기가 photomask가 있어서 여기서 쬐면서 회로가 앉혀진다고 할까요? 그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요 hard mask 증착에 쓰이는다 하는 ACL이라는 거는요. 그래서 낸드 공정부터 들어와서, 그래서 테스는요 상대적으로 낸드 투자가, 그래서 지금 좀 이따 밑에 설명드린 삼성이 올해 한 36조 정도 반도체 투자를 하는데요. 그 중에 한 11조 정도가 이제 파운드리 시스템 반도체 쪽으로 들어가고요. 그 다음이 낸드를 많이 투자를 합니다. 그래서 디램은 한 작년 정도 수준으로 하지 않겠느냐. 그래서 파운드리와 낸드의 비중이 높은 회사가 좀 올해 덕을 보는데요. 파운드리 비중이 높은 회사가 뭐 원익 IPS 같은 게 한 10% 되죠. 네. 그 다음에 낸드 쪽이 좀 비중이 상대적으로 높은 게 테스, PSK 이런 회사입니다. 네, 대충 정리가 되시죠? 네, 근데 낸드나 디램이나 다 메모리이기 때문에요. 딱 얘는 여기만 쓰고 얘는 여기만 쓰입니다. 그런 거는 없습니다. 그 다음에 ARC라고 해서 anti reflection coating. 그래서 반사 때문에 좀 수율이 떨어지는 걸 막기 위해서. 그래서 대표적인 이 두 개 정도가 증착 장비고요. Gas phase etcher, 이건 etching 장비입니다. Gas phase etcher인데요. 가스로 하는 거죠. 불화수소. 그래서 보통 우리가 etching할 때는 플라즈마를 주로 많이 쓰죠. 그래서 우리가 플라즈마 쓰는 걸 주로 dry etch라고 얘기하죠.
그래서 드라이 etch 같으면 삼성은 세메스가 있고요. 하이닉스는 APTC가 있죠. 하이닉스 이런 거는 그냥 영어로 쓸게요. 한글로 봐야 되는 APTC가 상장사입니다. A 한글로 쓰셔야 나옵니다. 그래서 이를 주로 하는데요. 요거는 이제 가스로 하는 거예요. 가스로 하면, 왜냐하면 이 드라이 플라즈마를 쓰게 되면요, 강한 전압을 줘야 되니까, 네, 충격이 좀 있어서 산화막을 완전히 그래서 충격을 준다 하는 겁니다. 날릴 수 있다 하는 겁니다. 그래서 좀 뭐랄까 수율이 떨어질 수가 있다. 그래서 보시겠지만 플라즈마를 주면요, 그래서 건식이라는 게 플라즈마거든, 드라이 쪽인데요. 고에너지를 줘야 되기 때문에 산화막만 날아가는 게 아니에요. 질화물, 메탈까지도 다. 그래서 그렇게 충격 주지 않고 가스로 사부작 사부작. 네, 그래서 gas phase etch입니다. 요거에 지금 올해 2021년에 요걸 좀 주목을 해야 되는데요. 자, 뭐냐면요, 이게 지금 메모리 공정에는 원래 이게 도쿄 일렉트론이 꽉 쥐고 있는 거였는데요. 그래서 이쪽에서 이제 메모리 공정은 들어가고 있습니다. 메모리 공정은 들어가고 있는데, 그래서 낸드 공정에도 들어가고요. 근데 지금 이제 요 LSI 사업도 여기 이제 파운드리입니다. 파운드리는 아직 일본 도쿄가 일렉트론이 독점을 하고 있는데요. 뭐 장비 국산 아닙니까? 그래서 이 분야에 독점하고 있는데 요게 2021년부터 들어갈 전망이다 하는 겁니다. 요게 되면 아까 뭐라 그랬죠? 파운드리, 삼성이 지금 파운드리 투자를 많이 한다 그랬잖아요. 네, 그렇습니다. 여기 gas phase etch가 공급이 되면 이거는 상당한 호재로 작용하겠다 하는 겁니다. 결국 그렇게 되면 뭡니까? 올해가 파운드리, 삼성이 파운드리 투자 증가율이 제일 높다 그랬죠. 그 다음이 낸드라 그랬죠. 그러면 낸드는 기존 장비들이 들어가고 있고요. 파운드리도 지금 gas phase etch가 파운드리까지 들어가게 되면 네, 상당히 매력 있는 모멘텀이다. 거기다가 네, 이 종목은 뭡니까? K칩. 그래서 지금 보면요, 작년 12월 말부터 삼성으로부터 삼성전자, 이 회사는 특히 삼성전자, 하이닉스를 모두 고객으로 두고 있는데요. 지금 벌써 수주 잔고가 12월 말부터 지금 최근에 뭐 한 3개월 동안에요, 1,500억, 지금도 계속 늘고 있습니다. 이미 수주를 해서 지금 우시공장, 중국 시안공장까지 보면 주로 지금 낸드향이 들어가고 있네요.
그래서 올해가 테스가 아마 역대 가장 좋은 한 해가 될 것 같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네요. 그래 경쟁사는요, 국내에는 아까 그런 회사가 있고, 그 다음에 말씀드렸듯이 그 gas phase etcher 같은 경우는요, 삼성전자 도쿄 일렉트릭 테스가 6대4인데요. 파운드리가 중요하다 말씀드렸죠. 그래서 미국의 어플라이드 머티리얼즈, 램 리서치 뭐 이런 회사들 증착장비 경쟁사고요. gas phase etcher 이러니까 이제 뭡니까? 장비 국산화 또 덕을 보지 않습니까? 네, 이래저래 좋네요. 자, 그래서 지금 2021년 업황, 네, 이미 좀 전에 말씀드렸지만, 네, 파운드리도 있고요. 지금 투자를 많이 하고 있다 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이런 거 상 받은 거 이게 또 중요한데요. 대한민국 기술대상에서 그때 2018년에 산업통상자원부 상 받은 게 삼성전자하고 테스가 받았어요. 3D 낸드, hard mask, hard, 자, 증착재료 및 증착장비 아까 말씀드렸듯이 웨이퍼가 있고요. 그 위에 oxide 막이 올라가, 산화막이 올라가고, 그 다음에 하드 마스크가 올라간다 그랬잖아요. 근데 반도체와 이제 낸드 같은 경우는 적층화되고요. 디램 미세화되면서 하드 마스크가 기존의 것과 같은 저 딱딱한 게, 아까 탄소로 한다, 카본으로 한다 그랬잖아요. 더 딱딱한 것들이 필요해서 소재, 여기에 필요한 소재, 그 다음에 증착 장비로 개발했다. 네. 그래서 이런 부분도 상당히 호재로 작용하고, 또 하나가 안 보이지만요. 이게 K칩이죠. 이 회사는요. 삼성전자가 네, 작년 하반기죠. 우리 공급하는 1차 벤더들과 동반 성장하겠다 하면서 K칩 관련 K칩 장비주들이 원익 IPS, 그 다음에 PSK, 그 다음에 이 테스, 이게 대표적으로 네, 삼성전자 K칩 관련주로 했습니다. 그 다음에 뭐 파워 플라즈마 이런 회사도 했었죠. 그래서 대표적으로 K칩 관련주다. 그래서 삼성이 같이 키워준다. 이런 것도 매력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보면요. 네, 2020년부터 2021년에는 매력적 성장이 예상된다. 이 예상은요, 제가 한 예상이 아니라 최근에 나온 증권사 리포트 한 3개 정도 실적을 평균 낸 겁니다. 그걸 컨센서스라고 얘기하는데요. 네, 이렇습니다. 그렇게 본다면 보수적으로 지난번에 제가 이 12월 10일 날 썼는데요. 이때 쓰면서 3만원 이하는 편안한 가격이다. 그래서 한 4만원 돌파도 기대 봄직하다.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요.
시간 내서 5분만 시간 내서 한번 읽어보십시오. 그래서 테스가 그런데 비리 제가 2월 10일 날 리포트니까요. 요날이네요. 요날 게재를 했는데요. 연휴 끝나고 설 연휴 때 제가 연휴 끝나자마자 네, 급등을 하면서 이제는 32,000원대 왔는데요. 지금 이 종목을 보면 네, 이제 매물대가 없고 과거 2017년 말 18년 초 고점. 근데 지금 아까 말 지금의 업황은 이때보다 훨씬 낫죠. 지금 삼성이 그때 없었던 게 뭡니까? 삼성이 네, 파운드리 투자를 본격화하는 게 그때는 없었던 얘기고요. 그 다음에 네, 장비 국산화가 그때는 없었던 얘기죠. 네, 그래서 테스는 이때보다 더 업황이 지금 좋은 상황이면 당연히 저는 2021년은 요거 경신 한번 도전을 할 것 같습니다. 중기적으로는요. 단기적으로는요. 아무래도 기관 동향을 봐야 되는데 최근에 네, 기관이 상당액을 사고 있네요. 계속 사고 있죠. 그래서 그렇다면 기관이 팔면 나도 판다. 일단 단기적으로 전고점 정도까지 한번 3만, 한 4만 내외 정도까지 염두에 두고 기관이 그 정도 일단 염두에 두지만 기관이 팔면 나도 이익 실현한다. 이런 마음으로 네, 대응하는 게 좋겠고, 올해 내내 지속적으로 그래 테스는요 반도체 장비 중에는 그냥 탑픽급입니다. 그래서 그 지속적으로 관심을 좀 두시는 게 좋겠고, 특히 네, 가스 phase etching 장비가 네, 삼성의 파운드리에 공급한다 하는 뉴스가 나면요, 이게 엄청 상당히 큰 재료다, 이걸 생각하셔가 그때는 바로 네, 테스를 매수를 바로 들어가는 게 필요하겠죠. 네, 요 정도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해가 되셨죠? 오늘은요 144번째 시간으로 테스를 공부했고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항상 주식 투자는 기업에 대해서 많이 알수록 유리합니다. 네이버에서 하태민 검색하셔가지고요, 제 카페에 들어오셔서 항상 주식 투자하기 전에 네, 뭐 하는 회사인지 검색을 한번 하고 꼭 투자하시는 습관을 가지도록 부탁드립니다. 좋아요 누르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고맙습니다. 저는 다음 이 시간에 뵙겠습니다.